오늘은 베이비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어봤는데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는 이 quadfin 타입의 너무너무 쪼꼬미 아가예요. 부모 개체가 되게 하얘가지고 얘도 아직은 베이비지만 엄청 하얗게 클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쿼드선이 엄청 진하거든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그리고 좀 이따 보여드릴 애기랑 같은 breeder님 개체인데 둘 다 너무 순해요. 졸기탱. 어이구. 배가 정말로 포동포동하답니다. 요 쿼드선이 진한 아가의 이름은 그로밋이에요. 아이 귀여워. 월레스는 제가 assemble 행사에 갔다가 너무 예뻐서 좀 분양가가 제 생각보다는 <laughs> 비쌌지만 좀 무리해서 데려오게 된 아가예요. 너무 참을 수 없는 요 귀여움. 그리고 사실 월레스의 부모 개체가 제가 안 그래- 아 잠깐만 <laughs> 자세가 너무 귀여워. 월레스의 부모 개체가 제가 안 그래도 조금 너무 이뻐서 눈여겨보던 개체였거든요. 그래서 안 데려올 수가 없었어요. 월레스는 진짜 이 옆구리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완벽한 파도월. <laughs> 요런 자세. 괴롭히는 거 아니고요. 이뻐해주는 거랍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개체는 약간 다른 아가들보다 좀 눈이 작은 것 같아서 <laughs> 제가 엄청 귀여워하는 이름은 짹짹이에요. 짹짹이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다른 이름으로 지어주려고 이름을 고민하고 있었는데 얘가 처음 온 날부터 너무 짹짹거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름이 짹짹이가 되었고 요즘에는 조금 크더니 짹짹거리지는 않긴 하거든요. 처음에 왔을 때 머리통이 까져서 왔는데 한 번 탈피하더니 바로 괜찮아졌어요. 꼬리가 하얀 거 보니까 저희 집 다른 큰 아가들처럼 꼬리도 많이 하얘질 것 같아요. 짹짹이는 다른 애들보다 약간 미간이 넓다고 해야 되나? 약간 눈이 조금 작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엄청난 귀여움이 있어요. 짹짹이한테는 깜찍함이 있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아가는 바로바로 세이블이에요. 저희 집의 유일한 세이블이기도 하고 이렇게 solid 등을 가진 세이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실제로는 본 적이 없었는데 마침 경매에 나와서 제가 얼른 입찰하게 되었어요. 세이블은 이런 꼬리에 약간 번진 듯한 <laughs> 아, 표정 너무 귀여워. 이 번진 듯한 이 특유의 무늬가 있는 아이들이 있는데 너무 예쁜 것 같고 처음 왔을 때보다 성질이 점점 좀 두꺼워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 너무 예쁘고 처음에 제가 이 아이를 그 사진으로 봤을 때 저 다리가 양말 흰 듯한 까만 부분들이 너무 매력이 있어서 꼭 데려오고 싶었던 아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같은 하얀 느낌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그 s'more dip처럼 이 그을린 듯한 이 무늬가 너무 예뻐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아가들 중에 한 명이에요. 근데 스모어가 사진 찍을 줄 아네. 엄청 포즈를 잘 잡아주는데요. 올라가! 옳지! 점프! 다음은 예쁜 creamsicle 우유예요. 우유는 지금은 색깔이 조금 올라오긴 했는데 처음에 저희 집에 왔을 때 너무너무 하얀 색감을 가지고 있는 아가여서 우유라고 이름을 지어주게 되었고, 어, 왜 이렇게 가만히 있지? 아이고. 제가 인스타그램에 이 아가를 올렸을 때 진짜 반응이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이런 등의 무늬나 옆구리, 그 다음에 이런 색감들이 정말 누구나 좋아할 만한 색상을 가진 아가라고 생각해요. 근데 우유는 볼 때마다 조금 속상한 게 너무 예쁜 아가가 이렇게 꼬리가 많이 휘어져 있어요. 처음에 왔을 때는 이거보다 더 많이 휘어져 있었는데 제가 열심히 케어 중이에요. <laughs> 꼬리는 휘었지만 이렇게 꼬리도 잘 쓰고 음, 너무 예쁘게 커주고 있어서 너무 고마운 크림시클이에요. 우유 진짜 예쁘죠? 다음으로 보여드릴 친구는 하얀 핀을 가진 낙지예요. 낙지는 파업 했을 때랑 논파업일 때랑 조금 차이가 있는데 지금은 뭔가 색대비 없이 약간 이런 느낌이라면 파업했을 때는 화이트랑 옆구리에 저 화이트 스팟이라고 해야 되나? 어, 저런 부분들이 굉장히 선명해지고 처음에 왔을 때는 회색 같은 느낌이었는데 크면서 점점 약간 노랗게 변하고 있거든요. 근데 creamsicle은 아니기는 한데 어, 어 지금 너무 예쁘다. 낙지의 부모 개체들이 다 그 물고기나 요런 이름들이어갖고 제가 낙지라고 이름을 지어봤어요. 논릴리 하얀 아이들로 그 유명한 breeder님이 계신데 거기에 개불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제가 그 개불이가 너무 예뻐가지고 개불이 새끼를 갖고 싶었는데 이렇게 저희 집에 오게 되었어요. 초점이 안 잡히네. 어, 약간 이 등의 무늬도 다른 아이들이랑 조금 달라서 좀 신기한 아가예요. 왜 이렇게 얌전하게 있지 오늘? 원래 엄청 날뛰고 퍼적퍼적 뛰거든요. 낙지, 개새꾸 낙지, 욕 아니고 원래 개구리 새끼를 개새꾸라고 하더라고요. 어, 지금 진짜 귀여워요. 앞으로 조금 와줬으면 좋겠다. 조금 와볼래? 앞으로? 앞으로? 짜자잔. 다음으로 보여드릴 아가는 저희 집 유일한 달마시안이에요. 얘는 일단 너무 뛰어서 이렇게 사진을 찍어야 될 것 같아. 최근에 달마시안이 너무 예뻐가지고 정말 키우고 싶었는데 저기 아까 전에 소개해드린 우유를 데리고 올 때 거기 사장님께서 선물로 주셨어요.
처음에 왔을 때보다 탈피하면서 점이 점점 점점 생기고 있고, 저는 이 친구가 옆구리랑 양쪽에 그리고 다리 쪽에 요즘에 레드 스팟이 올라오고 있어서 좀 예쁘게 크지 않을까 하는 생각하는 친구예요. 베이스가 논파 때는 굉장히 하얀데 지금은 완전 파업을 한 상태인 것 같고, 여기 포인트가 아, 초점이 너무 안 잡히는데? 옆구리 보시면 이쪽에 리본 같은 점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예뻐라 하는 친구랍니다. 약간 아까는 색감이 조금 안 좋게 잡혔는데 좀 멀리 뛰니까 이런 색감이에요. 약간 탁한 색깔? 아, 이 친구의 이름은 깨빵이고요. 깨빵이는 클수록 점이 엄청 선명해지고 되게 커지고 엉덩이 부분에 몰려있는 점이 너무 귀엽고 머리통에 일자로 나있는 점 세 개. 너무 귀여워요. 달마시안이라는 morph는 정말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점 많은 슈다라가들은 크, 커가면서 그런 보는 재미들도 있고 이 점이 안 늘 것 같은 점들이 늘어나는 게 너무 신기해요. 여기 어 지금 알았는데 <laughs> 발, 발가락에 이렇게 점이 모여있네. 귀엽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아가는 마롱이에요. 처음에 왔을 때 알밤처럼 그런 색감을 가진 아가였는데 지금은 드리피도 이렇게 내려오고, 근데 이 친구가 하얗게 자랄 것 같긴 한데 형질이 너무 두꺼워서 이렇게 치즈색을 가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모르겠어요. 지금 아직 팔 그램이기는 한데 어떻게 클려나? 근데 얌전하고 밥을 잘 먹어서 제가 너무나 예뻐하는 친구예요. 원래 그런 말 있잖아요. 밥 먹으면, 밥 잘 먹으면 고퀄이다. 바로 그런 밥 잘 먹는 고퀄 아가랍니다. 아 귀여워. 어이? 어? 너무 유연한데? 뭡니까? 마롱씨 왜 그래요? 아이고. <laughs> 아니, 마롱이는 이렇게 하는 짓이 너무 귀여워요. 마롱이. 마롱이가 탈피할수록 드리피가 점점 더 내려오고 있어가지고 너무 예뻐요. 마롱이. 얼굴도 너무 예쁘게 생기지 않았어요? 이런 미모라면 암컷이 될 상인가? 마롱이는 제발 암컷이 되어줬으면 좋겠어요. 영상을 그냥 끝내기가 좀 아쉬워서 마롱이, <laughs> 마롱이한테 한번 처음으로 누에를 먹여볼까 하는데 벌써 저 움직이는 걸 보고 가까이 다가갔어요. 아이고 안돼! 대참사. 똥 다 떨어졌고요. 이렇게 초보 유튜버는 사고를 또 칩니다. 사실 누에 급여는 처음이라 어느 정도 사이즈를 줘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약간 뚜리처럼 주면 되나? 한번 우리 마롱이가 사냥을 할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해볼게요.
일단 붙은 뽕잎을 제거하고 발견! 어? <laughs> 너무 귀엽죠? 이마롱, 너 누에 먹을 줄 알아? 어? 먹었다! <laughs> 마롱이는 누에를 먹습니다. 너무 큰 걸 줬나? 그건 아니겠죠? 마롱아 맛있어? 근데 마롱이 엄청 잘 먹는데요? 안돼 안돼 꽁지 안돼! 킁킁. 갑자기 불청객이 나타났어요. 저희 집 멍멍이에요. 꽁지! 요렇게 오면 제가 사고 치는 적과 마롱이가 식사를 마친 모습입니다. 식사를 마친 마롱이를 근접샷으로 볼게요. 안돼, 꽁지 안돼! 안돼!